오.
올려볼까요? 오자는 되라.
오, 오자? 육자?
커져라, 커져라, 커져라.
오, 힘쓴다.
그래도 낭떠러지 익숙하니까 그렇게 좋네. 그 옆에도 하나 물었다.
줄 놔주세요.
어디, 어디. 반대줄 푸시고요.
정자대로 해, 정자대로 그냥.
자, 자, 오케이.
또 옆에 것도 바로 또.
그대로. 기다려, 기다려, 그대로 해. 어, 어, 저쪽 또 있다. 거기? 자, 광어예요. 잘 감으세요. 오, 힘, 오. <laughs> 놀라지 마시고. <laughs>
아, 감기고 있어? 지금 안 감기고 있어? 아니, 여기 있을 자기도 모르게 안 감기고 있어. 어, 감어.
같이 왔는데 사장님 빠졌어요? 어.
어, 이거 보고, 보고, 보고. 어, 그래서.
오, 크다.
그러면 들지 말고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줘야지. 이렇게 당겨줘야지.
오, 잠깐, 잠깐, 잠깐. 어.
감어, 감어, 계속 감어.
자, 일로 쭉.
쭉, 쭉.
아이고. 으짜.
오, 나이스, 나이스. 왜, 방생이야? 얘는 인정.
<laughs> 인정해줬어요.
얘는 인정해줄게.
쟤 왜 저래? 이거, 두 분 더블? 오, 잠깐만요. 잠깐, 잠깐. 어? 옆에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들. 아들 쳤어? 잘 가면, 오, 잠깐, 좋다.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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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잠깐만요. 어, 둘 다 감아야 돼, 다시. 일로, 일로. 주고, 됐고, 다시 일로. 다시, <laughs> 몇 개. 자, 잠깐만요. 네. 축하드립니다.